순서로 하면 되겠다.
하! 하! 냐바스. 아니, 나 님들 재밌는 거 찾았어. 여기서 설정 만지면요, 님들. 이렇게 하면은 그 짱구짤 아세요? <laughs>
날 속인 거니?
작동할 텐데 이거.
하는 것 같은데 지금.
<laughs>
<laughs> 하지마. <laughs> 야, 아이돌 같다고 이러는 거야 지금? <laughs>
눈으로만 도라이지 먹으라고 안 했어요. 살찌니까 먹지 말고 몸매 관리 해야 된다고.
아, 관리해야죠. 네, 알겠습니다. 지당하신 말씀입니다.
자, 먹으면 안 돼. 아이돌은 식단 해야 된단 말이에요.
네.
내 식단 관리.
꼬우시나요?
아닙니다!
<laughs> 아니, 꼬우신가요? 지금 먹을 거 못 먹게 한다고 지금?
생각 풍성 동동동. 조금 먹을 수도 있지. 존나 박하네. <laughs>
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음이 안 담김 고장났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못해? 되게 하라.
입에 커피 넣고 얼음 넣으면 제가 물 부어드릴 테니까.
<laughs>
얘들아, 나 너무 조그매졌어.
어디 가셔?
얘들아, 나 너무 조그매졌다. 오,
어디 갔는데?
냐냐냐 온더부비다 슈.
너 왜 이렇게 조그매졌어?
와, 여기 경치가 좋아.
<laughs> 엄마, 보지 마세요!
어머, 어머, 거기 안 봤어요.
<laughs> 핀 뽑고 5초! 수류탄! 투척! 이러면 이제 죽음. <laughs> 하지 말라고. <laughs> 펑 안 났네.
어? 어? 어?
오!
구미호의 갈통 별풍선 5개.
안 터지네.
수류탄 뽑아질걸? 터질걸.
<laughs>
어이 야병장님, 내일 저녁 하시는데 그냥 조용히 있다 가십시오. 뒤지기 싫으면.
아, 뭐 내일 저녁이야. 씹새끼가 아직 일주일 남았구만. 다른 사람이랑 착각을 해? 야, 내 아래 네 위로 다 집합. 아, 5분 내로 오라 그래. <laughs> 뒤졌다. 아, 내가 수류탄으로 다 죽였다고? 뭔 소리야. 안 죽어, 걔네들. 일주일이면은 다 빠졌다고? 그래? 뒷방 늙은이야? 존내 쭈글쭈글 있어야 돼?
10년이 전역한다고 개무시하네. 내가 쿠로니 핀했다고 지금 무시하는 거야? 주임원사 온다고? 아씨, 어디에 숨어있지 오늘은? <laughs> 아, 주임원사가 찾는다고? 아, 나 없다 그래! 아프다 그래, 아프다 그래. 여기 못 숨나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, 야야. 나 없다 그래. 메마른 당신들께 드리는 사랑의 노래. 레스노 카테우 아초노제로 상냥하게 잠든 척 알려. 아, 싫어! 아, 나 못 눌렀어. 냐냐 1등 노린다.
이번 판 1등 하면 100개.
<laughs> 몇 개? 예! <laughs> 아, 냐냐 1등. <laughs> 아, 봤냐? 아, 햄찌들 져가지고 때려 부수는 거 봐.
어둠의 햄찌단 애드벌룬 100개.
<laughs> 아싸, 어둠의 햄찌다님 감사합니다.
맞죠, 맞죠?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 벌칙을 정해놓고 그리고 우리의 목표도 정하고 하면 되는데
후후후후.
응.
목표를 정하기 전에 일단 게임을 한 판을 해봐서
응.
응.
다들 실력이 어떠한지 <laughs>
네.
나 스윙이 안 돼.
알아야.
<laughs>
스윙
스윙하는 걸 몰라?
잠깐만, 냐냐.
벌써부터 아슬아슬하면 어떡하냐고.
<laughs> 나랑 팀 되는 애들 됐다.
빼면 안 되니.
야, 피하기 가면 안 될까요?
아니.
피해봐라. 할 수 있으면.
<laughs> 치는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.
움직인다, 움직인다.
저기요?
오!
잠시만.
<laughs>
아니 잠깐만. 아니 뭐해? 아니 뭐하는 거야?
어라, 이게 아닌데.
야파스
어라, 어라, 일라.
아 존나 웃기네.
<laughs> 풍소. 헤이서. 어디 보자.
야피치 또 나왔다.
냐삐쭈. 자.
양파죠.
보여, 내 이 힐 들고 있는 거?
양파죠.
오씨, 나 왜 이렇게 힘 세졌어?
세다, 세다. 사실 장갑이 아니라 아령을 들고 있었던 거 아니야?
좋아.
봉인해줘 뭐냐고.
그니까.
아니야. 약해.
응?
아니야, 볼은 많이 튀어.
아니야 괜찮은 거.
와!
이 표정이 왜 얼굴 눈이 사라지는 거야? <laughs> 아, 화장 지워진 거야? 가발 벗고 <laughs> 화장 지워. <laughs> 우리 손잡을까요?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. 우리 동네에 가요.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.